아래는 사고에 대한 사건 내용입니다. 남자가 고의로 도로에서 과속을 하여 8대의 차량이 연쇄 충돌하며 1명이 사망하고 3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사고 후 남자가 차에서 급히 나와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사이 도망쳤다는 것입니다. 남자가 경찰 조사에 응했을 때 그는 자신이 운전한 것이 아니라며 자신 대신 사촌 동생에게 책임을 떠넘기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이 드러나자 그는 자신이 과속한 이유가 집에 가서 면을 먹기 위해서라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사고 현장은 엉망이었고 경찰조차도 어떤 차가 가해 차량인지 구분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사건 현장에서 가해 운전자를 찾을 수 없었고 경찰은 즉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현장 주변의 사람들은 하얀색 차량이 충돌했다고 말했으며 차량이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충돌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사고 경위를 명확히 하기 위해 경찰은 교차로의 CCTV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영상에 따르면 몇 대의 차량이 정상적으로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으나 갑자기 흰색 아우디가 돌진하여 차량들을 충돌시켰습니다. 그 후 현대차가 통제력을 잃어 도로 중간에 노인을 먼저 쳐내고 다시 전방에 전동차를 충돌했습니다. 다행히 전동차의 두 사람은 재빠르게 피했습니다. 현대차는 녹화대에 충돌할 때까지 멈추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사고 전 노인이 신호를 무시하고 도로 중앙에서 대기하고 있었음을 발견했습니다. 사고 후 가해 운전자는 차 지붕에서 나와 차 문을 열고 가방을 가져간 후 큰 걸음으로 떠났습니다. 아우디 차량이 도주 행위를 했기 때문에 경찰은 차량 번호판을 통해 차량이 어떤 회사 소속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회사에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차량을 수색했고 차량 안에서 택배 송장과 같은 물건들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택배 회사에 연락을 취했지만 처음에는 잘못 걸린 전화라고 했고 나중에는 차량이 자기가 소유한 것이지만 자신이 운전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런 후 신호가 좋지 않다고 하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경찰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을 때 한 남자가 자수하러 왔습니다. 하지만 조사 결과 이 남자는 복장과 체형이 달라서 감독 영상과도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자백한 남자는 사고 당시 그의 여자친구의 형이 운전했다고 말했으며 여자친구가 그에게 대신 하라고 시켰다고 했습니다. 사고의 규모를 보고 나서 자기가 책임을 지지 못할 것 같아서 결국 자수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결국 경찰은 교통사고의 책임을 인정하고 가해 운전자인 진 씨가 과속 운전을 하였으며 사고 후 도주한 것으로 보고 사건의 전면 책임을 물었습니다. 기타 관련 인물들은 책임이 없다고 판명되었습니다. 이후 법원은 교통사고죄로 사건을 기소.